이 인터뷰의 특징은 나랑 너랑 그냥 대화하는 거야. 네.
어, so 부담스러워요.
아, 나, 나 여기 있으니까 나랑 얘기하면 돼.
어, 저는 수빈이 친구 유진이에요.
<laughs> 너 취미가 뭔 거 같아? 네 취미, 네 취미.
어, 음, 돈 쓰기.
역시!
돈이 짱이죠. 하지만 전 거지입니다.
역시 돈 쓰기가 최고지. 다른 취미는 없어?
오, 너무 많아. 너무 많아서 돈 쓰기로.
너무 많아? 아, 통갈적으로?
음, 돈, 돈 틀어서 돈 쓰기로.
아, 오키, 오키.
아, 너무 많아. 어, 어휴.
하긴, 뭐, 원래 취미가 돈을 써야 돼서 하는 거잖아.
어. 아, 맞지? 어.
음.
아, 정말 잘할 자신이었거든, 요번에.
<laughs> 뭘 잘해. 덕질?
어, 저 뼈를 가르려고 했단 말이야.
이러고 갈고 있었잖아.
그래.
갈기만 하고 있잖아, 지금까지.
아니야, 그 열심히 가른 거 딴 데 썼어.
어디다가.
나 요즘 뮤지컬 보잖아.
아, 맞다.
지금 뮤지컬만 아, 셀 수 없어. 너무 많이 썼어.
너네 집 와가지고 촬영했잖아.
어어.
공부에 대해서 다시 설명해 줄 수 있어?
컨벤션 기획사 이 급이라고?
컨벤션?
이게 치면 나와요.
아, 치면 나오면 안 돼. <laughs> 설명해야 돼.
<laughs> 치면 나와요. <laughs> 컨벤션 기획사 이 급이라고 어, 컨벤션 관련된 기획사 자격증을 따는 건데, 음, 음, 내가 컨벤션을 뭐라고 정의를 낼 순 없어.
아, 힘, 약간 너무 포괄적인 거야?
아, 좀, 어, 좀 애매해.
혹시?
애매해.
음, 그럼 내가 찾아서 넣을게.
어. 어, 치면 나와요. 검색하세요.
가 목표 같은 게 있어, 혹시? 이루고 싶은 목표.
이루고 싶은 목표.
어.
행복해지자.
역시.
어. 나를 사랑하자.
나를 사랑하자.
행복해지자. 나를 위해 살자. 까 끝.
어, 나를 위해 살자 너무 마음에 든다.
나를 위해 살자.
마지막 질문. 나 이거 촬영하는 목적이 졸업작품이잖아.
얍.
그치, 다큐멘터리잖아.
얍.
이 다큐멘터리 제목 기억나니?
스물한 살?
살 빼, 살 빼, 살 빼.
스물하나.
맞아요.
스물하나, 예!
뿌뿌뿌뿌.
아, 어, 그래.
어쨌든 스물하나가 다들 이제 다른 의미잖아.
음흠.
그러니까 너의 스물하나는 뭔 것 같아? 그러니까 스물하나라는 단어를 듣고 떠올리는 거나 아니면 스물하나는 나에게 뭐다 약간 이런 식으로.
나의 스물하나는 너무 역같기 때문에 역같다.
응. 어. 애 같다.
역같다.
그리고
행복하지 못하다.
음.
어. 너무, 너무 역만짓거리는 느낌이라서.
필터링!
으아!
어, 아, 행복하지 못했다. 뭔가 나에게 있어서 스물하나는 정말 음, 돌아가고 싶지도 않고 어, 행복해지지 못해서 그냥 그냥 밑줄 긋고 싶어.
혹시? 응, 응. <laughs> 그러고 싶어?
아니, 어, 그러니까 가운데 이렇게 찍 긋는 거 있잖아.
응, 응.
어, 그, 그, 그냥 그렇게 긋고 싶어.
음,
아니면은 되돌아가거나 정말 그때로 돌아가고 싶어.
나도 그래. 간다.
자기소개 안 해?
자기소개 해야 돼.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한 살 진은지라고 합니다.
와.
아,
은지 남자친구랑 이제 얼마나 됐어?
아, 오늘 삼백구 일.
너 삼백구 일이야?
아,
오래 사귀었다.
와, 와 진짜 오래 사귀었다.
결혼할 거야.
시간 후딱 간다.
야, 쟤 남친이랑 결혼한대.
응냐?
아니 무슨 왜 아니 왜 되게
쩔어.
응냐?
비웃듯이 얘기해?
아니,
아니 애기들 애기들 소문 내듯이
쟤네 쟤네 결혼한대요.
그런 듯이 얘기해.
기억나? 우리 촬영했을 때 내가 갑자기 너한테 카메라 들고 막 이러면서 <laughs> 이러고 갔던 날 기억나?
기억나?
그때 뭐 했었지?
남자친구 군대에서 군대에 선물 보내려고 샀지.
브이로그래.
유튜버 가자.
너 유튜브 할래?
가자, 가자, 가자고. 민망하지.
뭐 샀더라? 너 그때?
면봉이랑 어, 텀블러 세정제도 샀는데 그거는 못 보내줬고, 텀블러 하려고 했는데 그 각인된 거 하려고 했거든?
왜?
근데
어어. 아, 그때 너 나한테 보여주지 않았나?
어 근데 그랬는데 그냥 휴가 나서 전신사진 같이 찍고 그러고 그걸로 만들어서 보내려고 전신, 전신사진 찍은 게 없더라고.
어. 응. 응. 그거 남친한테 보냈잖아. 그 텀블러 모시기 빼고. 그때 남친이 뭐라 했어? 좋대? 에 진짜 에 이랬어?
<laughs> 귀여워.
아, 아, 어, 어, 어.
귀여워라고 했어?
아니 내가 개그하면 귀여워.
귀여워. 사 번이 남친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올라거든?
귀여워. 귀여워.
아, 어, 어.
남친 하면 제일 먼저 뛰어오는 게 귀여워요?
귀여워.
쟤 맨날 그 남친 이름이 호연이잖아. 그래서 호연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사랑스러워? 사랑스러워.
사랑스러워.
너보다 이뻐?
아니?
먹니다 오봉.
뭐라고?
남친이 군대 있잖아.
심상치 않아.
<laughs> 남친이 군대에 있잖아. 너가 가끔 농담으로 나 하사 돼가지고 남친 맨날 부를 거라 하잖아. 가끔 지, 진짜 하고 싶어?
맨날 남, 남친 이름 말해도 돼?
어, 해봐.
일병 이모양, 일병 이모양, 행정반으로 집합. 행정반에서 전파합니다.
일병
하사 지는지에게 집합. 이렇게 할 거야. 어, 힘든 일 할 때마다 부를 거야.
십 분 데이.
일병 의무원 집합. 이러고.
왜 그런 말 있잖아. 사랑은 청춘 막 이런 말 있잖아. 이런 거 보면은 너 어떻게 생각해? 이건 옳다라고 생각해? 아니 왜 사랑이 청춘이야? 이렇게 생각해?
맞는 말이라고 생각해. 왜냐면은 나의 청춘을 바쳐서 사랑을 하기 때문에.
아! 아오!
오, 네.
오, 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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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뺨.
예. 어어어.
마지막 질문이 졸업작품 내 거 제목이 뭐야?
스물하나.
스물하나는 뭐야? 우리가 스물한 살이지.
아, 끝나가.
아 진짜 슬퍼. 지금 오, 내일이 구월. 구월도 끝나가네?
아, 어제.
내일이 구월이 끝이야.
내일이 끝이라고?
이십구 일이야 오늘.
일, 삼, 사, 오, 어, 내일이 끝이야.
똑같네.
너는 스물하나 하면은 뭐가 생각나고 너한테 스물하나는 뭔 거 같아?
나한테 스물하나는 코로나야. <laughs> 그냥 지나가 버렸어.
진심. 아무것도 안 했어.
그래도 뭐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는 동안 자기 개발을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자기 개발 뭐 했죠?
자기 개발 뭐 했습니까?
사랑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나 전과했어. 열심히 했지?
사랑으로?
안녕, 안녕 인천대 물과 얘들아. 나 전과했어. 어.
안녕, 너네는 나중에 봐. <laughs> 밥 같이 먹어줘.
그러네. 스물한 살. 한 게 없어. 근데.
한 게 없어.
그러면 한 줄 정의로 너에게 스물하나는?
코로나다 해도 돼?
어, 코로나다 해도 돼.
코로나로 인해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음, 슬퍼.
괜찮아, 난 내년 졸업이 아니거든.
나 올해 졸업인데.
아, 올해 졸업이 아니거든.
자기소개 시작.
I am
I am ground.
아니, 그러면 자기소개 시작.
시작.
안녕하세요. 스물하나 김수빈입니다.
하고 싶은 게 많은 것 같아?
아, 진짜 리얼 너무 다짜고짜네. 어, 어, 음, 하고 싶은 건 많지. 어, 하고 싶은 건 많지.
하고 싶은 게 많은데 그러면 그 중에서 취미생활이 뭔 것 같아?
음, 그림 그리는 거랑 게임하는 거랑 게임 영상 편집하는 거.
그럼 너의 장점이랑 단점은 뭔 것 같아?
장점은 생각이 많아.
응,
그래서 하고 싶은 게 많아.
응, 응.
단점은 생각만 해.
생,
그러니까 thinking만 하고 실천을 안 해.
실천 안 해?
어.
그러면 그것 때문에 고민 같은 거 있어? 최근에?
실천도 너무 안 와가지고
실천 안 하는데 생각만 많은 거야, 그러면?
어, 생각만 많은 거야. 생각만 많고 실천 안 해서 그게 고민이 된 게, 아, 취업을 어떻게 하지? 근데 생각은 되게 많아. 생각으로 이제 내가 스물한 살에 이걸 해가지고 졸업을 한 다음에 스물두 살에 포트폴리오를 만들어가지고 스물두 살에 취업을 한 다음에 스물세 살에 막 뭘 하고 이런 건 하는데 이제 실천을 안 해. 아, 될 대로 되라.
그냥 생각만 해?
어, 어.
<laughs> 그런 거 생각만 해? 그러면은 그 생각한 것 중에서 꿈이 뭘 것 같아? 정확히? 제일 이루고 싶은 거. 이거 생각해 본 적 없어, 이거는?
생각해본 적은 많아. 일단은 영상 편집 쪽으로 가고 싶거든. 내가 영상 자막 편집 쪽으로 가고 싶어 한단 말이야.
응.
그래서 그런 쪽에 솔직히 잡코리아 보면은 유튜브 컨텐츠 막 이런 걸로 엄청 뽑는단 말이야.
어.
<laughs> 그래서 아, 그런 쪽으로 가면 좋겠다 이 생각을 하는데 지금 현재로선 제일 가고 싶은 건 그거고 미래로서 가고 싶은 거는 일러스트 쪽 관심 있어가지고 일러스트 쪽으로 뭘 하고 싶어 해.
응. 응. 그러면 졸작 제목이 스물하나잖아. 너한테 스물하나는 뭔 것 같아?
나한테 스물하나는 그냥 생각이 많았던 시기인 것 같아. 다른 쪽으로 스물하나는 아직 이십 대 시작하고 일 년밖에 안 된 거니까 뭔가 할 게 많은 것 같은데 나한테 스물하나는 이룬 것도 많고 실패한 것도 많고 그냥 생각만 많아졌던 그런 시기인 것 같아.
아무도 그
남친이 어디가 좋아?
귀여워.
사랑스러워?
완전, 완전.
이뻐? 멋있어?
나보다 멋있어.
너보다 귀여워?
나보다 귀엽지 않아.
어?
내가 제일 귀여워.
아, 너가 더 귀여워?
응.